사자산 법흥사입니다. 수년 만에 왔습니다. 네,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축대도 많이 쌓아졌고 건물도 많이 늘었습니다. 무엇보다 공양간 부분도 많이 커진 것 같은 느낌이네요. 느낌이 그렇다는 겁니다. 예전에도 있던 공양간입니다. 주차장이 상당히 넓게 잘 정비가 되었습니다. 네, 올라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이 탑이 없었었는데, 원음루라고 있네요. 원음루. 이 부분도 새로 생겼고, 물론 뭐 20년 전 얘기입니다. 물론 최근에 생겼겠죠. 네, 쭉 통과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법흥사 영월군 무릉도원면 법흥로 1352, 1500년 전 통일신라시기 자장스님이 모시고 온 세존의 진신사리를 봉안한 5대 적멸보궁 중에 하나다. 사자산문 흑령선원으로 이 땅에 깊이 뿌리내리게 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한 구산선문 중에 하나였다. 1991년 적멸보궁을 탄허 스님의 제자인 삼보화상이 정면 3칸, 측면 2칸 팔작집으로 중창해서 오늘에 이르고 있다. 20년 전쯤에 이 법흥사에 와서 법흥사 불교대학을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럴 때 저기 흑령원이라고 있네요. 네, 여기서 우리가 같이 법흥 불교대학을 같이 지냈습니다. 이 길을 따라 쭉 산을 올라가면 그러면 진신사리를 모신 그러한 그 장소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 마치 등산하듯이요. 이렇게 쭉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 적멸보궁 입구라고 쓰여 있네요. 아니, 이런 미륵불이라니 이거 없던 건데 좀 그렇습니다. 참 어째 절간이 좀 시화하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극락전 삼성각.
극락전입니다. 극락전. 과거에 여기 흑령사라고 있었습니다. 흑령사지 징효대사 탑비, 징효국사 부도. 흑령사를 크게 발전시킨 징효대사를 기리고자 세운 석비입니다. 보물로 지금 잡혀 있는데요. 징효대사는 19세에 장곡사에서 승려가 되어가지고 75세 되던 효공왕 5년, 즉 900년에 입적했다고 합니다. 대사가 입적한 지 44년 후인 고려 혜정 원년 944년에 세워진 비라고 합니다. 이 부도가, 저기 보이는 저 부도가 징효대사의 사리를 모신 그러한 장소라고 합니다. 멀리서 네, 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 예전에는 학생들이 저기에 지냈습니다. 건너편에도 보이네요. 이렇게 산중에 들어와야 진짜 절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이 길로 한 10여 분 가면 적멸보궁이 나타납니다. 보궁길입니다. 네, 이 길로도 적멸보궁이 나타납니다. 이쪽은 약사전이 있는데 약사전 뒤쪽으로 해서 돌아가면은 보궁이 나타납니다. 네, 법흥사를 수차례 다녔어도 이 길은 처음 가봅니다. 이 뒤로 가니까 이렇게 길이 있네요. 약사전을 따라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네, 길을 오르다 보니 어느덧 보궁이 보입니다. 이쪽으로 오니까 좀 더 쉽네요. 예전엔 상당히 힘들었다고 생각했는데 저 밑으로 산 아래로 이렇게 절이 보입니다. 법흥사 석분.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도를 닦던 곳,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것으로 보인다. 돌방의 겉모습은 흙을 덮어 무덤처럼 보인다. 통로를 통해 돌방 안으로 들어가 보면 바닥 안은 평평하고 벽면은 둥그스름하다. 돌방 안에 돌널이 들어있는데 고승의 유골이 모셨던 것으로 보인다. 지금은 화강암으로 단을 쌓아 들어갈 수가 없다. 여기를 얘기하는 모양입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예전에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것인가 봅니다. 문화재 무단접촉 훼손은 문화재 보호법 위반 행위입니다. 여기가 그 입구인 모양입니다. 지금은 앞에 이렇게 단을 쌓아서 들어갈 수가 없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신도분들께서 들어가셔서 지금 아마 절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법흥사의 적멸보궁 만대윤왕 삼계주 쌍림 위세인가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진신사리 유제, 금유제, 이런 뜻으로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법흥산 뒤쪽에 사자산입니다. 한번 둘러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적멸보궁 사자산 법흥사에 기도, 연등, 인등 이렇게 비용이 적혀 있네요. 참 교회도 절도 성당도 다 대형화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세상이 이렇게 변해 가는가요?
여기는 산신각이네요. 세상이 참 세상 따라가는 걸까요? 이렇게 종교도 석세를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법흥사에서 이렇게 쳐다보니 천주교나 교회나 뭐 성당이나 불교나 다 그러네요. 참 느낌이 참 새롭습니다. 영월 주천의 사자산 법흥사에서 보는 하루였습니다.